제습기인데 살균까지? 이건 진짜 뽀송함. 혹시 습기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? 벽지나 옷장에 눅눅한 냄새, 곰팡이 얼룩까지 생기면 정말 속상하죠. 그럴 땐 위닉스 뽀송 제습기 하나면 모든 걱정 끝납니다. 집안의 불쾌한 습기와 곰팡이, 에너지 낭비 걱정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께 기쁜 소식이에요. 이 위닉스 뽀송 인버터 제습기는 에너지 효율이 1등급이라서 전기료 부담 없고 자동 제습 기능과 UVC 안심 살균, 게다가 자동 건조 기능까지 있어서 실내 환경을 깨끗하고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지요. 그리고 연속 배수 기능과 와이파이 스마트폰 제어로 사용 편리성을 높였답니다. 이동식 바퀴와 손잡이가 있어 집안 어디든지 쉽게 옮길 수 있어 너무 편리해요. 고객 후기를 보니 고습도 날씨에도 효과가 뛰어나고 소음도 적어서 만족스럽다고 하네요. 특히 여름철엔 눅눅함을 잡는 데 큰 도움이라며 칭찬일색입니다. 곰팡이 걱정이 줄었다는 후기도 있어 환기가 어려운 집에서도 만족도가 높아요. 지금 바로 위닉스 뽀송 제습기로 쾌적한 공간 만들어 보세요.